우리 동네엔 먹뻥이라는 놀이가 있었다. 먹뻥은 먹방과 거짓말 게임을 합친 놀이였다. 이 놀이에는 진짜 음식을 먹는 먹방러와 다른 음식으로 뻥을 쳐야 하는 먹뻥러가 존재한다.
저는 제가 떠오릅니다.
민호이 선배님이 떠오릅니다.
5명의 먹방러에게는 동일한 음식이, 2명의 먹뻥러에게는 비슷하지만 다른 음식이 제공된다. 먹방러와 먹뻥러는 서로를 의심하고 속여야 한다.
크리스가 중간에 한번 실수했어.
너 무슨 실수했어요?
맞아, 뭐 얘기하긴 했어 중간에.
먹뻥러 검거에 성공하면 먹방러의 승리, 검거에 실패하면 먹뻥러가 승리한다. 지금부터 먹뻥 게임이 시작됩니다.
먹방에 오신 블리처스 여러분 환영합니다. 네, 앞에 있는 카드를 들어 자신의 음식을 확인해 주세요.
두둥.
지금부터 먹뻥러 찾기가 시작됩니다. 같은 음식을 먹는 다수의 먹방러 사이 다른 음식을 먹는 소수의 먹뻥러를 찾아주세요. 먹뻥러 찾기는 3라운드로 진행합니다. 1라운드는 음식과 관련된 질문을 듣고 대답합니다. 2라운드는 준비된 음식을 먹은 후 맛평가를 하며 3라운드는 1대1 지목 라운드로 의심스러운 멤버를 지목하여 자유롭게 질의응답 시간을 갖습니다. 모든 라운드가 끝나면 최종 투표가 진행됩니다. 이후 탈락자들의 정체가 공개되며 이긴 팀에겐 상금이 제공됩니다. 상금의 금액은 먹뻥러 2명 생존 시 먹뻥러에게 100만원, 먹뻥러 1명 생존 시 먹뻥러에게 50만원, 먹뻥러가 모두 탈락했을 경우 먹방러들에게 100만원입니다. 멤버들의 흥미진진한 게임 기대하겠습니다. 1라운드입니다. 질문을 듣고 한 명씩 차례대로 답해주세요. 첫 번째 질문입니다. 이 음식에게 본인만의 애칭을 지어주세요.
본인만의 애칭.
어렵다.
저는 달달이.
달달이?
달달이.
동그리. 동그리?
저는 그럼 sweet.
전 감탄사 어우로 하겠습니다.
땡그리로 하겠습니다. 땡그리.
저는 혀로 하겠습니다.
응?
어? 혀?
혀?
어? 어?
혀?
저는 한 입으로 하겠습니다.
이게 한 입에 가능하다고?
가능할 수도 있죠.
이거 가능해요. 제가 해봤어요.
하루 24시간 중 이 음식과 가장 잘 어울리는 시간대를 말해주세요.
저는 저녁 먹고 난 후.
저녁 먹고 나서?
바꾸겠습니다. 점심 먹고 난 후.
갑자기 바꾼다고?
그렇다면 저는 개인적으로 오후 4시경.
와, 되게 디테일하네요, 형. <laughs>
전 저녁 먹고.
약 같은 건가?
저는 아침.
아침?
이걸 아침에 먹는다고?
아침? 이걸?
잠 깰라고, 잠 깰라고.
아침, 아침. 저도 아침. 아침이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왜?
잠 깰라고.
<laughs> 이거, 아우, 크리스 이거 약간 좀 위험한데?
약간 크리스
크리스 위험한데?
저는 잠들기 전?
잠들기 전?
이거 잠들기 전?
이걸 잠들기 전?
취향이 아주 특이하시네요. 잠들기 전에 먹지 않나 원래?
치약 이런 거예요, 치약?
저는 점심 이후 2시쯤?
이걸 2시?
형은 4시예요. 4시 뭐야?
아침.
아침?
이걸 아침에
아침?
잠들기 전?
잠들기 전?
이거 잠들기 전?
이걸 잠들기 전?
이 음식을 마지막으로 먹은 게 언제인지 말씀해주세요.
잠깐만.
나 기억이 안 나.
이게 본 거가 아니라 먹은 거예요.
저는 좀 오래됐습니다.
한 10년?
10년 정도 아니, <laughs> 년까지는 아닌데 좀 오래됐습니다, 많이.
저는 안 좋아해요, 별로. 그래서 안 먹은 지 꽤 오래된 것 같아요.
치약이요?
저는 예전엔 이거를 되게 좋아했었는데 최근엔 안 좋아해가지고 안 먹었었던 것 같아요.
저는 한 2개월 전? 2달 전 먹었던 것 같아요. 제 기억상.
저도 한 6개월 이내로 먹었었던 것 같아요.
진짜 애매하다.
저도 잘 안 좋아해서 저도 오래됐습니다.
야, 크리스야, 너는 먹뻥러야.
네?
너는 먹뻥러야.
먹뻥러라고요?
아니 근데 형은 픽스예요.
아니, 크리스가 이 음식을 2개월 전에 먹은 걸 본 적이 없는데?
아니, 뭘, 내가 먹을 수 있죠. 내가 어떻게 알아요?
내가 봤을 때 너는 너가 너 돈 주고 안 사 먹을 음식인데?
그냥 자기가 자기를 속이고 있는 건가 지금?
저는 약 5개월 전에 먹은 것 같습니다.
딱 우리 사이네요. 크리스 고유 사이. 주한이 의심된대요. <laughs>
먹뻥러 의심 멤버를 이제 1차 지목하겠습니다. 각자 먹뻥러로 의심되는 멤버와 그 이유를 한 번씩 말씀해 주세요.
네, 저는 크리스가 제일 의심되는데요.
<laughs> 내가 먹방을 하고?
아, 크리스랑 주한이 형이 의심되는데 주한이 형이 5개월 전에 이 음식을 제가 먹은 걸 본 적이 없어요. 크리스는 자기가 자기 돈을 주고 이걸 사 먹을 일이 절대 없습니다.
저 크리스 형이요. 원래 제일 재밌는 사람이 죽어야지 재밌거든요.
저는 일단 크리스한테 한 표를 던지고요.
어, 이거 나야? <laughs>
항상 이런 거 게임할 때마다 항상 범인이었고,
근데 원래 사실은 자기가 범인이 아닌데 자기가 범인이 되고 싶어하는 저기.
그리고 약간 진화일 것 같아요. 약간 지금 아무 말이 없어요. 지금 조용해요 지금.
아, 원래 이런 거 하면 좀 말 많은 스타일인데.
일단은 진화 형 의심해볼게요. 왜 잠자기 전에 먹는다고 해서 조금 이상했어요. 약간.
잠자기 전 솔직히 의아하긴 했어.
지금 형이 제일 의심돼요.
저는 주한이요. 주한이가 살짝 제가 생각한 거랑 그 답변이 조금 많이 다른 것 같아요.
아, 어렵다 이거.
저도 주한이 형이랑 진화 형. 일단 주한이 형 애칭도 조금 당황스럽고.
저는 혀로 하겠습니다.
응?
혀?
응? 혀? 어? 제가 알기로는 주한이 형 이걸 좀 좋아할 것 같은데 안 먹은 지 조금 됐다. 또 의심스럽고.
내가 왜 슬프지?
2라운드는 먹방 라운드입니다. 준비된 음식은 들어와 주세요.
와우.
드디어 먹나요?
멤버들은 앞에 놓인 음식을 확인해 주세요.
아, 예.
그래, 이거라니까?
이렇게 알록달록했어요.
오, 내가 좋아하는 그거다.
이번에는 한 명씩 음식을 먹고 어떤 맛인지 맛 표현을 해주시면 됩니다.
<laughs> 숨소리가 너무
숨소리밖에 안 들리는데? 아, 침 넘어가는 소리밖에 안 들리는데.
되게 달아요.
오, 오케이.
먹을게.
뭐 흘렸어요? 국물 마셔요?
촉촉해.
촉촉해요? 촉촉해요.
아, 야, 요주인물 나왔다, 요주인물.
일단 뻑뻑해요.
어?
와, 진짜 맛있어. 일단 루탄이처럼 저도 달아요. 달고 진짜 뭐라고 표현할지 모르겠어요. 진짜 달아요. 응?
어? 사과인가?
일단 많이 먹으면 안 될 것 같은 맛이에요.
오.
숨소리 누구야?
뻑뻑해요.
뻑뻑하다고?
진화 형 좀 의심되는데?
약간 진화 의심되는데?
진화 형이다 이거.
내가 먹방러야?
네. 먹뻥러, 먹뻥러.
네, 다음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자, 일단 소리는
뭐야, 돌이야, 돌?
와그작 와그작 소리가 나는데?
진화 형이랑 주한 형이다 이거.
맞아, 이런 느낌이야.
맞아, 이런 느낌이야.
약간 나랑 비슷한 것 같은데?
아니야, 전혀 아니에요.
뭘 전혀 아니야, 뭘.
정말 오랜만에 먹으니까 너무 좋은 맛입니다.
그때 그 시절 생각나나요?
네, 그때 그 시절이 생각나네요.
어?
여기서 어 하면은 먹방러 되는 거예요?
아, 맞네, 맞네. 야, 그때 그 시절.
먹방러 의심 멤버를 2차 지목해 보겠습니다. 먹방러로 의심되는 멤버와 그 이유를 한 번씩 말씀해 주세요.
저는 진화 형이랑 주한이 형 하겠습니다. 진화 형은 그때 그 시절 생각이 난다 약간 이런 말을 하면은 말을 안 할 사람이 아닌데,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제가 생각했을 때 가장 의심스러운 멤버는 일단 진화인 것 같고요.
진짜 미쳐버리겠다 진짜.
먹을 때부터 이런 소리가 절대 날 수 없는 소리죠.
저는 일단 무조건 진화 형이라고 생각을 한 게 자기 전에 먹는다 했잖아요.
전 진화 형이랑 주한이 형이요.
일단 저도 진화 할게요. 주한이랑 진화.
저는 진짜 100% 크리스입니다.
아, 갑자기 물어간다고? 와.
2차 투표 결과 진화 씨가 6표를 받아서 먹방러 의심 멤버로 지목되었습니다.
결백해요. 일단 거짓말 안 했어.
그렇죠, 거짓말은 안 했겠죠.
거짓말 안 했죠.
<laughs> 거짓말 하면 안 되죠.
너네가 먹는 음식이랑 내가 먹는 음식이랑 똑같다니까?
그러니까 형 뭐라고 써져 있는데요, 종이?
<laughs> 와, 맞아. 한번 그 드러나 봅시다. 한번 뭐라 써져 있어요?
3라운드입니다. 먹방러의 음식을 먼저 공개하겠습니다. 먹방러의 음식은 케이크입니다.
그럴 것 같았어.
아.
이번 라운드는 1대1 지목 라운드입니다. 각자 의심스러운 멤버를 지목하여 자유롭게 질문해주세요.
일단 진화 형 확실해.
일단 진화 형 확실해.
먹뻥러가 왜 이렇게 많아?
게임을 못하네.
아니 원래 진화 형은 지금 입이 쉬면 안 돼요.
누구 한 명 벌써 갔어야 돼 지금.
아, 약간 자기도 찔리니까 지금 말을 못하겠는 거야.
아니 근데 내가 봤을 때는 샤 형이랑 나랑 고유 형이랑 크리스 형은 아닌 것 같아. 소리가 진짜 똑같았어.
아 근데 주한 형도 케이크면 이런 소리가 나올 수 없다니까?
말하는 거랑.
뭐야, 돌이야 돌? <laughs>
아 중간에 막 토핑 같은 거 있으면 그런 소리 날 수도 있나?
근데 잠깐만, 우주가 토핑 얘기했잖아. 근데
케이크에 토핑 있을 수도 있죠.
아, 케이크에 토핑 있었어, 우주야?
너 케이크야, 우주야?
그러니까 잠깐, 우리 의심가는 우주부터 물어보자 한번. 우주야, 안에 뭐 들어있었어?
초콜릿, 나도 초콜릿 맛이었어.
아, 초콜릿 마셨는데 안에 뭐 들었는데? 안에 뭐 있었는데?
안에 뭐가 있었냐니?
딱 걸렸어?
그러면 우주랑 형이랑 동시에 안에 뭐가 있었는지 대답해봐요.
초코 외에 뭐가 있었는지.
자, 하나, 둘, 셋.
견과류.
초콜릿.
견과류.
견과류?
오케이, 오케이. 찾았다, 찾았다, 찾았다.
최종 투표 시간이 됐습니다. 각자 먹방으로 의심되는 멤버 2명을 투표판에 적어주세요. 최종 투표 결과 먹방러로 지목된 멤버는 진화 씨와 우주 씨입니다.
아, 진짜 아니라니까.
아, 진짜.
게임 너무 재미없게 하는 거 아니에요?
아, 진짜 아니라니까.
먹방러 두 명만 안 뽑았네.
아, 그러네. 서로 안 뽑았네, 서로를.
먹방러를 찾아낼 수 있는 모든 순서가 끝났습니다. 탈락자 2명의 정체를 공개하겠습니다.
와, 궁금하다, 누군지.
진화 씨는 먹방러입니다.
에이, 근데
너무 연기 잘해가지고 몰랐어. 와, 진짜 대박이다.
와, 진짜 아쉽다. 잘했는데.
우주 씨는
과연
먹방러입니다.
아, 역시.
야, 근데 되게 근소한 차이였다, 그치 얘들아?
진화 형은 3라운드 다, 1, 2, 3라운드 다
그러면 몰표 아니에요? 진화요?
블리처스는 먹방러 검거에 성공했습니다.
예.
승리한 먹방러들에게 상금 100만 원을 전달하겠습니다.
와우. 와우. 아니, 우리 에어컨 사주면 안 돼?
에어컨 사주면 안 돼요?
에어컨 100만 원으로?
승리한 팀에게는 또 다른 권한이 있습니다. 원샷을 받는 동안 앨범 소개를 포함해서 하고 싶은 얘기를 자유롭게 해주시면 됩니다.
네, 이제 저희가 세 번째 미니 앨범으로 돌아오는데 이번에 저희가 훨씬 더 멋있고 좀 더 어른스럽다는 그런 모습들을 많이 보여드리려고 하니까 저희 노래 Hit the Bass 많이 들어주시고 많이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저희 이번 앨범 노래는 퍼포먼스가 되게 넘쳐나고 그리고 에너지도 많이 넘쳐나고 그리고 조금 특이한 구성들이 있는데 그런 구성들도 재밌게 잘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저희 이번 앨범 진짜 여러 나라에 다니면서 몸을 불태우면서 노력을 했기 때문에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희 블리처스가 이제 따끈따끈한 신곡으로 돌아오게 되었는데요. 저희 수록곡들도 아주 맛집이니까 수록곡 맛집 할 만한 저희 블리처스 노래들 많이 많이 기대해 주시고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희가 또 최초로 파키스탄에 가서 뮤비를 또 찍어왔습니다. 기대되시죠? 꼭 한번 봐주세요. 그리고 또 앨범에 저희가 작사로 참여를 했기 때문에 네, 많이 많이 들어주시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상금보다 그 블리처스 홍보가 잘 돼서 너무 좋고요. 케이크 너무 맛있었고요. 너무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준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둘, 셋!
블리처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